에일리도 어렸을 적에 마이크를 안 놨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아, <laughs> 영상을 쭉 보는데 진짜 매 그 영상마다 뭐 노래를 하고 있거나 춤을 추고 있거나 가만히 있지를 않더라고요.
와우와 뭐 이렇게 했던 게 한 몇 살 때?
아, 전 그냥 나오면서부터 <laughs> 응예!
알앤비 막 이렇게 어. 어? 대단하네. 군조 씨를 또 우리 불후의 명곡에서 만나면서 느낀 게 이분도 어렸을 때부터 이 춤을 추지 않았을까?
어렸을 때부터 춤을 췄죠. 네, 초등학교 한 오 학년 때?
예, 예.
우와.
오.
그때부터 서태지 아이들 이렇게 선배님하고 이제 그때 그런 시절이니까 다 따라했잖아요, 반에서 남자들이.
그렇죠, 그렇죠. 예. 예. 예, 예.
그럼요.
군조 씨의 서태지와 아이들 춤을
나, 아.
나 이거 나 이거 이거 이거
오랜만에 한번 보여주시면 야, 군조 씨 어린 시절 이랬구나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.
이거 이건가요? 컴백홈?
신아 이거 뭐지? 이거 이렇게 하는 거?
그거, 그거 두 명 있어야 된대.
You must.
어?
그것도 우리 또 저 그 서태지 씨의 예, 예 도와주실 거예요 같이.
휘성 휘성 씨가 있으니까.
군조와 휘태지. 똥, 똥.
와우.
<laughs>
어, 한다 한다. 어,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
자, 가가! Let's go! 오! 이야, 기가 막히다.